월별 타오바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루연입니다. 오늘은 타오바오로 룩북을 준비해봤어요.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옷은 자켓, 니트류, 바지류, 치마류, 부츠, 가방, 액세서리까지 등등 엄청 다양하게 준비를 했어요. 총 18가지 아이템을 준비해봤습니다. 원래 처음에는 이게 약간 이제 새 학기도 다가오고 개강도 다가오니까 좀 새내기 룩북을 해보자 싶어가지고 새내기 룩북을 하려고 했는데 점점 담다 보니까 약간 제 취향대로 담아져가지고 약간 새내기 룩북보다는 새내기 핫데비 룩? 약간 그런 느낌이 나기 때문에 좀 무난하게 묻어가고 싶은 우리 새내기 구독자분들에겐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어요. 오늘 이렇게 네일도 짠! 이렇게 핫데비 네일로 시작은 새내기 룩북을 시작했지만 이제는 모든 옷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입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 영상을 보신 여러분께는 제가 무료 배송 쿠폰까지 드릴 예정이니까요. 짜잔! 첫 번째 룩은 청바지입니다. 이거 제가 진짜 모든 룩북에 다 입고 나와가지고 엄청 엄청 문의 많이 주셨던 그 바지여가지고 제가 여러분께 다시 보여드리려고 이 바지를 제가 샀던 구매 링크 그대로 또 구매를 했어요. 근데 그래서 사이즈도 그때랑 똑같은 사이즈를 시켰고 바지가 왔는데 치수가 조금 달라졌어요. 그때 샀던 바지는 이렇게 이 아이를 잠그고 이렇게 완전 안쪽 버클에 고정해서 입어주면 되는 그런 사이즈였는데 이번에는 그냥 거의 이렇게 입어야 되는 사이즈로 왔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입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핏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가지고 이거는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다음은 좀 후뚜루마뚜루 들 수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 짜잔! 여기 보시면 버클이 있어가지고 원하시는 손잡이 길이만큼 조절이 가능한 그런 제품입니다. 재질도 나쁘지 않고 지퍼도 스무스해요, 나름. 안에도 이렇게 보면 깔끔하게 이렇게 안쪽에 수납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툭 들어도 예쁘고 이렇게 걸쳐서 매줘도 예쁜 그런 아이예요. 진짜 완전 이 아이도 완전 편하게 멜 수 있어가지고 어디서나 입는 그런 좀 강추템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제가 이번 타오바오 하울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짜잔!
흰색 부츠입니다. 앞쪽에 보면 이렇게 디테일이 있어요. 앞코가 이렇게 동그래가지고 독특하고 유니크하게 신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신발도 굽도 되게 고무로 돼가지고 소리도 안 나고 편하고 착화감도 되게 편했던 그런 아이예요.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약간 이 고무가 좀 뭐랄까 지우개 소재랄까? 조금 지우개 같아요. 그래가지고 교실 바닥에 떨어뜨리면은 먼지 다 떼굴떼굴떼굴 붙어올 것 같은 그런 지우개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밖에서 신었을 때 얼만큼 빨리 더러워질지 모르겠지만 디자인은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그런 아이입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짜잔! 지브라 치마입니다. 이게 치마인 줄 알고 샀는데 치마 바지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되게 편했어요. 안에 있는 바지도 조금 신축성이 살짝은 있는 그런 소재로 된 바지입니다. 이렇게 소재를 보면은 조금 털이 살짝살짝 결이 보이는 그런 소재예요. 이렇게. 그리고 두께감도 어느 정도 적당히 있는 편이라서 지금 딱 따뜻하게 입기 좋을 것 같은 그런 아이입니다. 요런 지브라 치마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약간 이런 거의 all black look에 포인트 주기 딱 좋은 그런 치마입니다. 이건 진짜 안에 치마 바지도 너무 편하고 밖에 소재도 부들부들하고 디자인도 너무 예뻐서 좋은데 조금 뭐 단점 아니라면 단점이 저한테는 허리 부분은 살짝 조금 남아요. 한 이 정도 보이나? 이렇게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남는데 저는 어차피 이렇게 안에 옷을 많이 넣어 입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상관이 없고 여기 골반 쪽이 딱 맞기 때문에 치마가 내려가거나 그러진 않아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다섯 번째 아이템은 방금 신었던 요 삭스 부츠입니다. 이렇게 소재가 삭스로 되어 있어가지고 엄청 신고 벗기 편한 그런 아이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중국에서 삭스 부츠를 샀었는데 엄청 편하게 잘 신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약간 이제 그거를 버리는 겸사겸사 새로 사봤는데 이거는 조금 비추예요. 이 굽이 거의 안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얘는 가만히 있고 안쪽에 내 발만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리고 조금 뭐랄까 신을 때 좀 가볍고 장난감 같다라는 느낌이 조금 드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도 가격 대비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아이는 짜잔! 요 지브라 머리띠입니다.
제가 이번에 조금 이런 애니멀 패턴에 눈이 너무 많이 가가지고 이런 아이들을 조금 다소 많이 구매한 경향이 없지 않아 있지만 이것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딱 all black으로 거의 맞춰 입어준 날에 포인트로 쓰면 굉장히 예쁠 그런 아이템입니다. 짜잔! 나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그럼 다음! 그리고 다음 아이템은 짜잔! 이렇게 너무나 귀여운 이제 베어 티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건 프리한데 사이즈도 딱 적당하고 딱 제가 원하던 오버핏으로 나왔던 그런 니트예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좀 디테일적인 면이 좀 많이 떨어지죠? 이거 없어야 될 흰실이 있어가지고 이게 코가 잘렸어. 근데 뭐 굳이 신경이 안 쓰이는 분들은 나쁘지 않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일 것 같습니다. 입어볼게요. 짜잔! 너무 귀엽지 않아요? 핏도 딱 제가 원하는 오버핏이고 디자인도 귀여운 그런 흰색 곰돌이 니트예요. 다음 아이템은 짜잔! 바로 이 미니백입니다. 제가 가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작고 손에 들 수 있는 미니 핸드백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미니 핸드백을 두 가지를 구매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은색깔 찡 장식이 박혀 있어가지고 밋밋하지 않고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안에도 보면은 뭐 크게 뭐 없이 그냥 딱 핸드폰이랑 쿠션이랑 틴트, 지갑 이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슬끈도 같이 있어요. 근데 이 구슬끈이 조금 이 소리가 너무 많이 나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잘 안 쓸 것 같고 그냥 이 아이를 떼서 이렇게 핸드백으로만 들어줄 것 같습니다. 너무 귀엽고 포인트로 주기 딱 좋은 아이인 것 같아요. 이 아이를 보여드렸으니까 다음 아이도 여러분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애니멀 패턴에 이번에 조금 중독된 것 같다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보이니? 조금 살짝 털 결이 살짝 보이는 그런 재질로 된 아이예요. 안쪽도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깔끔한 그런 가방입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아까 그 구슬줄이 같이 오는데 구슬줄 없는 게 전 더 예쁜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들어주도록 할게요. 이런 패턴이 조금 너무 힘들고 엄해 보인다고 할 수 있는데 all black look으로 깔끔하게 입은 날에는 이거 하나만 딱 들어줘도 되게 포인트가 되는 그런 가방이라서 블랙 룩 많이 입으시는 분에게는 저는 추천드리는 가방이에요. 다음은 조금 망한 제품입니다. 바로 짜잔! 이 아이예요.
이거는 제가 그 그림만 보고 이제 사이즈표만 보고 구매했던 아이인데 저는 이게 슬랙스인 줄 알았어요. 근데 슬랙스가 아니고 이상한 추리닝 바지에 보면 이렇게 이상한 단추 하나 딱 붙어있고 이것도 보이죠, 여러분? 이렇게 요런 허상의 아이들로 만들어진 아이입니다. 그래서 회색 슬랙스인 줄 알고 샀는데 굉장히 당황스러웠던 그런 당황템. 근데 소재가 엄청 시원하고 엄청 쫀쫀해가지고 여름에 굉장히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근데 이건 길이가 저한테 굉장히 길어가지고 이건 입을 거면은 기장을 수선하고 이 돼지코를 떼고 추리닝처럼 입어줄 것 같은 그런 아이입니다. 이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기장이 굉장히 긴 아이입니다. 이거 여기 지금 제가 보면 이렇게 부츠를 신어줬어요. 부츠를 신었는데도 불구하고 보면은 거의 질질 끄지는, 제가 이렇게 질질 끄이는 기장을 좋아하긴 하는데 이거는 부츠를 신어도 감당이 안 되는 그런 길이기 때문에 이건 잘라서 입어줘야 될 것 같아요. 자세히 보면 디테일이 살짝 허접하고 이렇게 고무 부분도 딱딱 잘 보이고, 그래서 저는 이걸 떼고 아예 추리닝으로 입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있을 건 다 있어요. 주머니도 있고, 이거는 사이즈가 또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건 한 사이즈도 좀 클 것 같고 한 두 사이즈? 한 사이즈에서 두 사이즈 작게 해서 약간 추리닝으로, 체육복으로 편한 옷으로 입고 싶으신 분들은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대망의 마음에 들었던 자켓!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좀 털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짜잔! 이렇게 핑크 퍼가 달린 털 자켓이에요. 이거를 처음에 새내기로 갈 때 고르긴 했는데 이제 새내기로 올 때 대부분이 다 약간 코트에 셔츠에 뭐 청바지 대충 이런 식으로 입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남들과 똑같이 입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퍼 장자켓을 추천드려요. 이렇게 핑크 포인트가 있어서 너무 귀엽지 않아요? 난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것도 제가 한번 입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털이 진짜 싼 털이 아니라 이렇게 보면 부들부들, 엄청 부들부들. 만졌을 때 그 심신 안정되는 그런 부들부들한 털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염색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저는 너무 마음에 들고 이 색깔도 딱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약간 차분한 딸기 우유보다 좀 탁한 그런 색깔이어가지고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학교 처음 갈 때 코트 말고 이런 포인트 퍼 입고 가는 게 어때요? 난 너무 좋을 것 같다. 짜잔! 다음 아이는 벨벳 아이예요. 그냥 일자 핏으로 나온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벨벳 바지입니다. 일반 검은색 바지를 입으면 너무 포인트가 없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소재로라도 포인트를 주는 걸 좋아해서 벨벳 바지를 구매했어요.
편안한 추리닝 소재로 돼서 휘뚜루마뚜루 편하게 입기 좋은 그런 아이템. 그냥 이렇게 검은색 일자 바지 대신에 조금 포인트가 있는 벨벳 바지로 입어준 그런 바지입니다. 다음은 타오바오 무조건 사야 되는 핸드폰 케이스. 짜잔! 이렇게 세 가지를 샀습니다. 가격이 진짜 너무 착해. 하나에 2,000원도 안 해. 이거는 이렇게 남자친구랑 이제 커플로 하려고 산 그런 귀여운 아이들이에요. 이번에 시키고 너무 마음에 들었던 짜잔! 홀로그램에 나비까지 있는 그런 세상 화려한 핸드폰 케이스입니다. 저는 좀 딱 타이트하게 맞는 케이스 좋아하는데 이게 딱 진짜 딱 타이트하게 딱 맞아요. 이 나비들은 수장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수장식이고 이 안에 보면 반짝이도 흐르고 안에 홀로그램도 있어가지고 세상 화려한 그런 케이스. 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보세요. 그리고 이번에 액세서리도 하나 샀는데 짜잔! 이렇게 포장이 돼서 오더라고요. 나비 모양 목걸이고 빈틴 케이스까지 하나 줍니다. 나비 너무 예쁘죠? 근데 제가 살 때 <laughs> 대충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니 이건 뭐야? 이 무슨 디자인이요? 이렇게 해가지고 목걸이 두 줄 레이어드 목걸이였더라고요. 근데 봐봐요. 이거 나비는 너무 예쁜데 요 위에 무슨 일이야? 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위에 줄 떼고 이렇게 나비만 매줄 겁니다. 자, 여러분 요거는 볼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나비만 딱 하나 보면 돼. 이걸 사서 이걸 뗄 만큼의 합리적인 가격이니까 여러분도 이거를 사서 얘를 떼. 오늘 이렇게 첫 번째 월별 타오바오 하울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제가 보여드렸던 아이들 중에 어떤 게 가장 예쁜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월별로 타오바오를 준비할 거니까요. 타오바오에서 보고 싶은 물건이나 그런 제품들이 있으면 그것 또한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다음 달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약간 나 빼고 다들 쉽겟을 이용해 봤을지도 몰라. 그렇죠? 저는 이제 중국어를 할 수 있어가지고 일일이 제가 보면서 후기도 읽으면서 이렇게 구매를 했었는데 쉽겟은 번역까지 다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중국어를 모르시는 분들도 구매하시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은 그런 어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을 보신 여러분께는 제가 무료 배송 쿠폰까지 드릴 예정이니까요. 무료 배송 쿠폰은 밑에 더보기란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설날에는 다들 쉬시잖아요. 근데 제가 이 영상이 설날에 올라갈 거란 말이죠. 그래가지고 이제 설이 지나고 2월 16일 화요일 날 제가 더보기란에 무료 배송 쿠폰을 기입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구매하실 분들은 그 쿠폰 참고해주세요. 그럼 안녕!